자, 요것도 바닥에 있는 건데 한번 요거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여러분. 자, 한빛소프트.
아, 준비.
한빛소프트 빨리 안 잡으셔도 됩니다. 이것도 지금 이거는 뭐 바닥에서 턴하는 거니까 어, 뭐 현재가 이하로 잡으셔도 돼요. 어, 삼천백팔십 원 이하로 한번 잡아보세요. 원래 밑으로 내려오면 안 잡아, 안 잡는 건데 요거는 잡아도 돼요. 삼천백삼십 원까지도 잡아도 됩니다. 예. 천천히 해보세요. 예. 어, 자, 그렇지, 그렇지.
아, 찍었네.
자, 삼 퍼센트 찍었어 이제.
예, 아니죠.
우와!
예.
자, 한빛이야.
와.
그렇지, 그렇지. 자, 브이아이, 브이아이피. 자, 지금 육 퍼센트 땡!
아, 걸리, 걸, 걸리겠네. 걸리겠네.
브이아이피 걸렸어.
예.
자, 자, 브이아이피.
어, 집어 먹었네. 먹었네, 먹었네. 브이아이피.
에이, 운전 더럽다 못하네. <laughs> 자, 여러분 축하, 축하, 축하. 우리는 오늘도 브이아이피. 자, 오늘도 브이아이피입니다.